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리저브 라이트를 보러 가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리저브 라이트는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다시 한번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7332-4904번으로 숫자 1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일 최저가 94.58K, 최고가 104.08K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102.65K인데요. 급변한 시장에 맞게 시장 흐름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리저브 라이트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리저브 라이트란 안정적인 글로벌 통화가 되는 것을 목표로 탄생했습니다. 또한 리저브 네트워크에서 리저브의 가치 안정화를 위한 변동성 프로토콜 토큰으로 리저브 라이트의 거버넌스 투표에 사용될 수 있습니다. 리저브 라이트는 현재 금융 시스템의 문제점을 해결하여 현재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는 최초의 디지털 화폐를 구축하고자 합니다. 리저브 라이트는 환율, 담보, 자산 연동 등 기존 화폐 및 현재의 가상자산이 갖는 한계를 극복하고 안정적인 통화를 만들기 위한 ERC20 기반의 토큰입니다. 리저브 프로토콜은 두 개의 가치 저장소를 관리하며 smart contract를 통해 작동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현재 코인마켓캡에서 리저브 라이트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24시간 차트 흐름에서 단기적으로 하락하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시가총액 114위 랭크하고 있고요. 시장을 한번 체크를 해볼 건데요. 가장 많은 거래량 바이낸스입니다. 그 다음에 XD.com, 빗썸 순입니다. 한눈에 보시는 것처럼 바이낸스니 40%에 가까운 수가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바이낸스에 의해서 시세가 만들어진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면서 수익적인 부분 극대화할 건지 하나하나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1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바이낸스 차트 한번 볼 건데요. 2020년도에 상장이 됐죠. 그리고 2021년도 코인 상승장 때 엄청난 급등 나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계속적인 우하향 추세를 보이다가 잘 보시면 올 초죠. 2024년도 초에 상승 랠리 시작이 됩니다. 하지만 추세 이탈 나오면서 다시 하락 구간, 그러다가 최근 들어서 추세를 끌어올려 오면서 이렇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 급등에서 우리가 중요한 포인트는 이 거래량입니다.
이 거래량 때문에 이렇게 급등이 나왔던 거고요. 이 조정 구간이 어디까지 밀리느냐가 제일 중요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단기적으로 조정 구간 가져갔고요. 여기서 이런 식의 조정 구간 이후에 반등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 구간에서 좀 더 내려가서 조정 후에 반등이 나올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악의 상황까지 생각을 한다면 이 구간까지 밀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구간까지 밀렸다가 뭐 반등 나올 수도 있고, 아예 여기서 추세 이탈이 나오면 그때는 이렇게 횡보하면서 더 빠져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우상향 추세선 꼭 좀 기억해 주셔야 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에 지금 이 자리에서 들어가는 것보다는 지금 조정타 나왔을 때 조금 조금씩 비중 작게 해서 조금 조금씩 사 모아야 되는 그런 타점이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번에 몰빵은 절대적으로 안 된다. 한 번에 몰아서 투자하시는 건 안 되고 비중을 최대한으로 줄여서 이 정도로 최소한으로 들어가시는 게 맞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지지후 반등 나왔을 때는 그냥 전고점 라인들, 이런 라인들에서 익절가 잡으면서 분할 매도 관점으로 접근하신다면 급등 시에도 놓치는 구간 없이 모든 구간에서 수익적인 부분 충분히 다 가져가실 것으로 판단이 좀 듭니다. 하지만 이렇게 좀 전략을 세워서 그 전략대로 수익을 본다는 것 자체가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러면서 이렇게 급등 코인들 찬스들을 놓치시는 경향들이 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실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리저브 라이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리저브 라이트를 이런 고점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리저브 라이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